자, 오늘은 계란말이를 하겠습니다. 계란은 작은 계란 10개를 풀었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소금은 맛소금을 이용하였습니다. 우리는 사각형이 없어서
이거 말고 넓은 거 없어?
그냥 원형 후라이팬으로 하겠습니다. 팬을 불에 달군 다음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중불로 줄여줍니다. 그 다음에 계란을 구워줍니다. 프라이팬을 기울이면서 계란을 말아줍니다. 빈 공간에 식용유를 부어준 다음에 다시 계란을 구워줍니다. 뚜껑을 틀어주겠습니다. 불은 중불에서 익혀줍니다. 강한 불에서 하면 계란이 타기 때문에 중불에서 익혀줍니다. 계란을 세워서 옆에도 익혀주세요. 자, 이제 계란이 다 익었으면 불을 꺼줍니다. 잘라주겠습니다. 계란이 너무 뜨거워서 칼은 비스듬히 눕혀서. 오늘 점심 식탁입니다. 오늘 점심에 주 메뉴는 남편이 만든 계란말이, 그 다음에 아욱국, 이것은 이주옥 전도사님이 주신 알타리 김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감자채 볶음 묵은지, 된장 깻잎장아찌를 쪄서 익힌 것입니다. 너무 짜서 이렇게 물을 붓고 들기름 붓고 해서 이렇게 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푸짐한 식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알타리 김치가 먹고 싶어서 병이 날 지경이었는데 이주옥 전도사님이 이 알타리 김치를 3kg 한 통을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주 먹기 좋게 딱 익어가지고 너무너무 잘 먹고 있어요, 지금. 알타리 김치 때문에 제가 소원을 풀었어요. 알타리 김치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뚝딱 먹어요. 이건 이 아욱은 한 단에 2,000원 주고 사다가 된장국을 끓였어요. 남은 두부하고. 근데 제가 짭짤하게 끓여가지고 여기 국에 밥 말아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어요. 깻잎 된장 장아찌는 교회 바자회에 가가지고 사왔는데 안 먹어지더라고요. 안 먹고 계속 냉장고에만 있어가지고 이제 된장을 좀 긁어내고 물을 좀 붓고 들기름 넣고 통마늘 넣고 양파 넣고 청양고추 넣고 버섯 넣고 해서 좀 깻잎을 쪄서 먹으니까 달달하고 고소하고 먹을만 하네요. 이렇게 감자채 볶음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우리 은지가 입이 까다롭고 아무 반찬이나 안 먹는데 이 감자채 볶음은 또 우리 은지가 잘 먹네요. 엄청 맛있어요. 하이라이트, 남편이 해준 계란말이. 이것을 이렇게 같이 케첩과 허니마스터드 소스로 같이 적셔서 먹으면 훨씬 맛있습니다. 이 계란말이로 단백질 보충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계란은 허원식 목사님이 계란을 두 판을 주셨어요. 그래서 허원식 목사님이 주신 계란으로 이렇게 계란말이를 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렇게 아욱국에 밥을 말아서 먹겠습니다. 머스터드 소스는 오리고기나 햄에 잘 어울리고, 계란에는 머스터드 소스보다 케찹을 찍어 먹는 것이 잘 어울립니다.